안녕하세요. 이촌동 백수 Simon입니다.
It's time. It's time. It's time.
최근에 어셔가의 몰락을 넷플릭스에서 아주 재밌게 봐가지고 감상소감을 좀 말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넷플릭스에서 어둠 속의 미사를 재밌게 봤는데 어셔가의 몰락은 같은 감독인 줄도 모르고 끝까지 봤다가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동제목의 단편 소설뿐만이 아니라 에드가 앨런 포의 다른 이야기들에서도 등장인물 주제나 분위기들을 조금씩 빌려와가지고 현대적으로 각색된 이야기입니다. 에드거 앨런 포의 원작을 보면은 오호라 할 정도로 깨알같이 나오는 게 재밌기는 한데 아예 모르고 봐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야기는 뒤팽 검사와 로데릭의 현 시점에 재판이 시작되고 난 뒤 어셔가 인물들의 행적 그리고 과거 메델린과 로데릭의 시점을 번갈아 가면서 보여줍니다.
Anyone comes after us, we will exhaust our arsenal until the threat's neutralized.
By neutralized, you mean sued into oblivion on the streets.
Neutralized. Like dead.
로데릭과 메들린은 포추나로 제약의 최고 경영자이자 어셔가의 가장으로서 사생아로서 불편한 비밀거리로 취급받던 유년기를 딛고 자라나서 지금의 어셔가를 일궈냈습니다. 메들린은 평생 자식을 낳지 않기로 결심을 했고 로데릭은 사생아들에게도 친자 검사만 통과를 하면은 어셔가 정식 일원으로 인정을 해주고 거의 무한대의 금전적 지원을 해줍니다. 부정의가 그렇게 넘치는 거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자신의 유년기 때 서러움은 절대로 겪게 하지 않겠다는 책임감을 보여주는데요. 현 시점의 포추나로 제약은 리고돈이라는 중독성 논란이 있는 진통제에 관해서 가문의 흥망성쇠가 달린 세기의 재판을 받게 됩니다.
They're mad because we made it available and <laughs> desirable. Hey, newsflash, it's our only fucking job. I will get around to funding AIDS research and diabetes and heart disease just as soon as we figure out how to keep our geriatric dicks harder for a few more minutes. What's the market share on wimpy dicks, Roderick? sixty, seventy percent of the healthcare industry. The Pentagon spent eighty-three million dollars on Viagra last year. We turn men into cum fountains and women into factories, cranking out what? An impoverished workforce there for the labor and to spend what little they make consuming. And what do we teach them to want? Houses they can't afford, cars that poison the air, single-serve plastics, clothes made by starving children in third world countries, and they want it so bad that they're begging for it, they're screaming for it, they're insisting upon it. These fucking Monsters, these fucking consumers, these fucking mouths. They point at you and me like we're the problem. They fucking invented us. They beg for us, they're begging for us still. We stand tall and proud, brother. Bills come due. Let's not hide here in the basement like we've got something to be ashamed of. No, not us.
증인 보호를 위해서 신원이 비밀로 된 증인이 가문 내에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어서 로데릭은 한화 칠백억을 배신자를 찾는 사람에게 약속합니다. 다른 드라마들의 재벌가들만큼 막장 콩가루까지는 아닌데 어셔가의 여섯 자식들도 꽤 심각합니다.
I don't even own anything funeral black. Wait, that's not true. It's just fucking satin.
Satin is silk for poor people, and no one should wear it to a funeral unless they died in it.
얘는 얘를 사생아라고 깔보고, 얘는 얘를 능력 없는 놈이라고 깔보고, 얘는 뭐 열등감이든지 질투든지 해가지고 얘의 구린 점을 잡으려고 뒷조사를 하려고 하고,
This is tragic, but a few My Heart Will Go On tweets will pad it out.
You guys, we really should get together more often. It's just a balm for the soul.
자기들뿐만이 아니라 자기 자식의 자식들의 자식들이 늙어 죽을 때까지 휴지 사러 가기 귀찮아가지고 돈으로 닦아도 될 인간들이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입니다. 온몸에 금칠을 한 재벌가 자식들에게도 칠백억이라는 돈은 칠백억이기도 하지만은 서로 마음에 안 드는 자매놈이 배신자였으면 해가지고 눈이 획 돌아가는 모습이 참 씁쓸하더라고요. 등장인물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이 트레일러나 홍보 영상과 첫 에피소드 처음 몇 분 이내에서 다 얘기를 해가지고 무슨 일이 일어났냐를 주요로 보면은 안 되고 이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고 그 인물이 어떤 사람들인가를 중심으로 봐야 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십구 금스러운 장면들이 좀 나오니까 즐기시려면은 즐기시고 조심하시려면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화 중간 말고 마지막 부분에서 물방울이 떨어지는 모습이 자세하게 보인다. 그 시점부터 잔인한 장면이 좀 나옵니다. 삼 화부터는 십구 금스러운 장면들이 좀 덜합니다. 배우들의 연기력도 좋았고 중간중간 에드거 앨런 포 작품에 나오는 구절들을 조금씩 인용하고 아는 사람들에게 살짝 윙크를 해주는 게 조금 재밌더라고요. 저도 몇 년 전에 수술을 받고 옥시코딘을 처방받았습니다. 다행히 수술이 잘 돼서인가 그렇게 아프지는 않았고 먹고 나가지고 잠은 아주 잘 오는데 자고 일어나면 고통은 그대로여가지고 진통제보다는 수면제 같아가지고 그 후에 수술을 한 번 더 하고 나서도 다섯 알 처방받은 것도 안 먹었습니다. 몇 년 전이어서 지금도 그런가는 모르겠는데 그때 제가 그 진통제를 계속 먹고 싶었다면은 수술을 하고 나면은 며칠간 진통제를 처방해주고 조금 더 아프다 하면은 처방을 더 해주고, 그리고 또 거기서 조금 더 아파요, 의사 선생님한테 아직도 너무 아야해요, 현대제약의 힘으로 호호해주세요 하면은 처방을 더 해줍니다. 수술 후 어느 정도까지는 진통제를 먹는 게 말이 되기는 하겠죠. 그런데 거기서 처방을 또 하고 또 해주고 조금 더 해주세요 하면은 이제 의사들이 바보도 아니고 알기는 합니다. 그래도 어느 의사들은 그런 거 상관 안 하고 법에 걸리지 않을 만큼만 계속 처방해주기도 하고, 어느 의사들은 그런 거를 처방을 해주기로 알려져 가지고 사람들이 처음부터 그거를 위해서 가는 경우도 있고, 어느 의사들은 환자의 건강을 위해서 더 이상 처방을 거부하면은 중독된 환자들이 꾀병거리를 만들어 오든가 아니면은 다른 의사를 보러 가든가 합니다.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서 수술을 한 사람들도 그렇고 저도 옥시코딘을 먹고 몇 시간 동안 죽은 듯이 잠을 잤지만은 제가 옥시코딘을 먹고 뿅 가가지고 조금 더 주세요 더 주세요 해가지고 합법적으로 중독자가 됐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댓글에다가 어셔의 몰락에 대해서나 아니면은 다른 추천하고 싶은 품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죠. 안녕.